네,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오늘 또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전에 리뷰를 했었던 Fear of God Essential과 컨버스의 콜라보로 나온 척 칠십 하이 모델을 가지고 왔고요. 제가 전에 리뷰했던 컬러는 그레이색이었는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제가 그 그레이 컬러를 구입하고 리뷰할 당시만 해도 세 가지 컬러, 블랙, 화이트, 그레이 세 개 중에 그레이 컬러가 제일 인기가 없었던 컬러였는데 그냥 제 기분 탓이겠지만 제가 리뷰를 하고 난 후에 그레이 컬러의 인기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지금은 이 화이트 컬러보다 그레이 컬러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실 one pick은 이 화이트 컬러에 검은색 tongue이 들어간 이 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다시 restock이 됐을 때 도전을 해서 미국 컨버스 공홈에서 구입을 성공했고요. 같은 모델이긴 하지만 컬러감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또 실착을 해서 신었을 때 느낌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는 전에 그 그레이 컬러와 동일한 베이지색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박스의 옆면에는 Essentials라고 써 있고요. 위쪽에도 다시 Essentials라고 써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옆면에는 컨버스와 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예, 모델명은 컨버스 척 칠십 하이로만 되어 있고요. 모델 넘버 일육칠구오오 씨로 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제 정 사이즈인 줄 알고 유에스 구 점 오로 구입을 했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칠십오인 줄 알고 구입해서 신고 보니까 딱 맞길래 기분 좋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백팔십이더라고요. 네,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컨버스 공홈에서 구입하면 이런 식으로 인보이스가 한 장이 들어가 있고요. 속지는 굉장히 싸구려 속지가 한 장이 들어있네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너무나 익숙한 척 칠십의 디자인 쉐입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은 없겠지만 캔버스 천의 컬러가 어, 저는 매끈한 그런 아이보리 컬러라고 생각을 했더니 조금 뭔가 이렇게 점점점점 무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직물의 상태가 굉장히 뭐 깨끗한 그런 아이보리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 군데군데 점점점점 뭔가 살짝 짙은 컬러의 갈색 점들이 좀 보이긴 하네요. 잠시 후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역시나 뭐 상당한 무게감을 자랑하고 검은색 가죽에 tongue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toe box 윗면이 이렇게 무광 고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럼 빠르게 디테일한 모습 바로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꽉 차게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면 기본적으로 척 칠십 하이 모델의 쉐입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도 없고 크게 장식이 들어간 부분도 없어서 디자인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 캔버스 가피의 표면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단일 컬러의 아이보리라고 하기에는 점점점점 살짝 갈색의 직물이 조금은 섞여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뭐 처음에 먼지가 묻은 줄 알았는데 전체적으로 여기저기 퍼져 있는 걸로 보이고요. 은색 스틸 소재를 이용해서 신발끈 구멍을 넣어둔 것도 살짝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요. toe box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toe box는 상당히 귀엽게 조그맣게 이렇게 윗면에 고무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모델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에센셜즈 라인과 콜라보한 모델들은 이렇게 무광의 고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지금 제가 신발을 받자마자 꺼냈음에도 불구하고 고무 위쪽은 살짝 좀 지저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무광 고무다 보니까 이런 먼지도 굉장히 잘 묻고 뭐 스치기만 해도 이런 자국들이 잘 남는 그런 단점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바로 혀 부분에 가죽이 시작이 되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소재 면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척 칠십과 가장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척 칠십 같은 경우는 이 부분도 직물 소재를 사용한 반면에 에센셜즈 라인과 콜라보한 모델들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죽의 패턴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너무너무 부들부들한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해서 촉감적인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신발끈 같은 경우는 가피 컬러보다 조금 더 진한 아이보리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솜털이 보송보송 난 듯한 그런 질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느낌의 끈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긴 하고요. 이렇게 혀는 끝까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혀의 테두리는 이렇게 stitching을 넣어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이 부분 가죽을 만져봐도 상당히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요즘에도 가죽을 사용한 신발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조금씩 새로운 소재를 사용하는 신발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이런 천연 가죽의 느낌이 저는 이렇게 만져볼 때마다 좀 반가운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혀의 안쪽은 이렇게 캔버스 천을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 빨간색으로 컨버스 척 테일러 Athletic Shoes Player's Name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다가 본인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 넣어서 음식점에서 신발 분실을 조금 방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아래쪽엔 사이즈 탭이 붙어 있고 Made in Vietnam으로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신발끈은 이렇게 검은색 끈이 하나가 더 스페어로 들어가 있고요. 신발의 옆면에서 봤을 땐 별다른 특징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스틸 소재의 신발끈 구멍이 눈에 좀 띄는 편이고, stitching도 가피의 테두리 쪽에 거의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잘 띄지는 않는 편이고, 겉으로 봤을 때 가장 티가 나는 부분은 역시나 이렇게 끈이 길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발목 뒷부분으로 두 바퀴 정도 돌릴 수 있게 해놓은 이 디자인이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새끼발가락 쪽에 이렇게 stitching이 두 줄씩 들어가 있는 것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아이비 컬러의 가피긴 하지만 midsole과 가피가 만나는 부분, 그리고 midsole의 중간 부분에 이렇게 검은색 라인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뭐 심심한 느낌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발을 뒤에서 봤을 때 스트랩을 이용해서 신발끈을 고정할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신발끈 때문에 이렇게 했겠지만 신발을 신을 때 이 부분을 잡고 뒤꿈치를 고정을 하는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신발을 안쪽에서 봤을 때는 바깥쪽에는 없었던 이 패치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패치 안에는 컨버스 올스타가 빨간색 척 테일러 칠십과 스타 로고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패치의 테두리 부분에는 stitching이 들어간 것처럼 점선이 동그랗게 그려져 있는 게 보이고요. 예전에는 아마 이 패치를 가죽으로 넣어서 이런 stitching이 들어갔던 것 같네요. 그리고 신발의 midsole 부분은 외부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두꺼운 두께로 보여지고 살짝 광이 있는 유광의 페인팅을 사용을 해서 뭐 midsole 부분은 오염이 됐을 때 쉽게 닦아낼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신발 바깥쪽에는 없었던 갑피 부분에 열기를 배출할 수 있는 구멍이 두 개가 나 있는 것도 보이네요. midsole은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뒷굽 가운데 부분에는 컨버스 올스타, 척 테일러 스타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오른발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왼발은 이렇게 Essentials Fear of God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죠. 컨버스도 나이키 계열이라 그런지 마감은 뭐 난리 났네요. 본드가 붙은 것 같긴 한데 닦아내면 큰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신발의 outsole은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그레이 컬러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outsole의 바닥면이 이렇게 봉긋 조금 올라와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의도하고 만든 건지 아니면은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정확한 내용은 확실히 모르는데, 제가 신발을 신어봤을 때 이렇게 봉긋 나와 있는 부분이 힘을 줬을 때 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쿠션의 느낌을 어느 정도는 향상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에는. 그게 전혀 아닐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느꼈고, 그거 아니면 이렇게 디자인할 필요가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midsole의 컬러와 거의 동일한 아이보리 컬러로 outsole을 구성해놨고 가운데에 컨버스 스타 로고 올스타 레터링이 들어가 있네요. 신발의 사이즈도 이렇게 구와 이분의 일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네, 신발의 인솔 윗면은 이렇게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 컬러는 갑피 컬러와 거의 흡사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척 테일러 컨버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요게 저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이 마크가. 요 내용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바닥면은 굉장히 뭐 싸구려 느낌의 스폰지와 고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앞부분까지는 이렇게 한 장의 스폰지 인솔로 구성이 되어 있고 뒷부분은 이렇게 아래쪽에 고무가 한 장이 더 덧대어져 있어서 쿠션감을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은데, 인솔의 뭐 이런 구성, 그리고 outsole이 봉긋 튀어나와 있는 부분, 그리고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에 저렇게 민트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쿠션의 느낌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뭐 인솔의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 두께도 두께지만 만져봤을 때 상당히 푹신푹신한 느낌을 주고 있는 인솔이기 때문에 예전에 나왔던 컨버스의 신발들보다는 쿠션감에 있어서 상당히 향상된 모습을 보여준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신발의 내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갑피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얇게 직물을 한 겹 더 덧대어놔서 바깥 갑피하고는 조금 질감이 다른 그런 직물을 사용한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저 아래쪽을 보시면은 뒤꿈치 부분에 살짝 두께감이 있는 직물로 한 겹 더 덧대어 놓은 것도 보이고요. 삼각형으로 덧대어 놔서 뒤꿈치를 이렇게 고정해 줄 수 있는 보강재 역할을 하는 걸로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에센셜즈 척 테일러 칠십 하이 모델의 디테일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그렇게 크게 특별한 부분은 없고 toe box 윗부분에 고무가 무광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오른발 뒤꿈치 쪽에는 이렇게 Essentials Fear of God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소재면에 있어서는 신발의 혀 부분에 가죽이 쓰였다라는 부분, 이 부분 정도 제외하면 크게 다른 부분은 없고, 아, 디자인적으로는 뭐 역시 신발끈을 발목 부분에 두 바퀴 돌릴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실착을 해서 실착한 느낌, 사이즈감, 쿠션의 느낌 어떤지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Fear of God Essentials와 컨버스의 콜라보로 나온 척 칠십 하이 모델을 신고 있고요. 전에는 그레이 컬러를 리뷰를 했었는데 그 모델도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고 그 리뷰 이후에 그레이 컬러의 resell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는 모습도 좀 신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그레이 컬러를 구입할 때쯤에 저의 one pick은 사실 이 화이트 컬러에 검색 tongue이 들어간 이 컬러였거든요. 혹시나 신발을 직접 받아서 이렇게 신고 보니까 전체적으로 옅은 아이보리 컬러의 갑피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신발의 혀 부분이나 midsole에 들어간 라인들, 그리고 toe box 이런 부분들이 조금 포인트가 돼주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또 이 컬러를 신으니까 이 컬러도 상당히 이뻐 보이긴 하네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이니까 보시는 분에 따라서 뭐 좋다 싫다, 이쁘다 안 이쁘다 의견이 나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신발을 신는 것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발목 뒤로 끈이 두 번이 돌아가기 때문에 신발 신고 벗기가 그렇게 쉬운 신발은 아니에요. 일단 리본을 풀고 발목 뒤로 돌아가 있는 두 줄 이걸 느슨하게 해주고 신발끈 앞부분도 구멍 뭐 한 두 개, 세 개, 세 개까지는 좀 느슨하게 해줘야지 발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정말 뭐 어디 멋부리고 나가고 싶다 이럴 때 아니면 선뜻 손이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이 신발을 볼 때마다 신발을 신고 벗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살짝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신발을 신고 난 후에 사이즈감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구 점 오가 이백칠십오인 줄 알고 구 점 오를 구입을 했었어요, 미국에서. 근데 신발을 바꿔보니까 구 점 오가 이백팔십이었고 다행히도 이백팔십을 신었을 때 너무나 편안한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 느낌은 지금 신고 있는 이 아이보리 블랙 컬러에도 정확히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타이트한 느낌은 아니에요. 뭐 반업을 해서 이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 신발의 갑피가 캔버스 천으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하고 신발의 쉐입 자체가 그렇게 막 발볼이 좁은 신발은 아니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어찌됐든 반업을 해서 이백팔십을 신었을 때 전체적으로 너무나 편안한 느낌이고 발볼도 편안하고 엄지발가락도 가만히 서 있을 때 toe box 윗부분과 간섭 없이 상당히 편안한 느낌이고 뒤꿈치 부분도 큰 문제 없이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발목 부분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조금 세게 당겨서 묶어 놓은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해도 뭐 발목에 큰 이질감이나 부담은 별로 느껴지진 않네요. 이렇게 묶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 보시면은 역시나 컨버스도 예전에 농구화로 쓰인 신발이고 high top shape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발목까지 이렇게 신발끈을 사용하시면 힐 슬립도 어느 정도는 억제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반업도 했고 신발의 쉐입 자체가 발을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힐 슬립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겠지만 그냥 뭐 일상적으로 신고 다니기에는 큰 문제 없는 그런 힐 슬립의 느낌, 착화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몇십 년 전에 농구화였지 지금 이 신발 신고 농구하시는 분은 많지는 않으시겠죠. 네, 일상생활 할 때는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 힐 슬립과 착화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쿠션에 대해서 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앞꿈치 부분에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닥 부분이 봉긋 올라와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이 outsole에서 느껴지는 쿠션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이렇게 힘을 줬을 때 outsole이 쑥 안으로 들어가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느낌이 확실히 쿠션감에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인솔에서 느껴지는 쿠션감도 확실하게 느껴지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뒤꿈치 같은 경우는 midsole에서 느껴지는 뭐 쿠션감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이중으로 된 인솔에서 느껴지는 쿠션감 정도 살짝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뒤꿈치보다 이 앞꿈치에 힘을 실었을 때 쿠션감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거는 이렇게 뭐 일부러 하중을 실었을 때 느낌이지 그냥 평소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걸을 때는 뭐 신발이 너무 딱딱하다, 쿠션감이 너무 없다 이런 느낌은 잘 들지 않을 정도로 그냥 편안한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 안 드려도 컨버스, 뭐 반스 많이들 신어 보셨을 테니까 느낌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컨버스 신발들을 그렇게 자주 많이 신지는 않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뭐 신발 리뷰하다 보니까 신게 됐고 신어 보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불편하거나 뭐 딱딱한 신발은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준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예전부터 컨버스나 반스 정말 어떤 옷이든 어떤 상황에든 어울리는 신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뭐 연예인들도 많이 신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잘 모르겠고 제가 그냥 신었을 때 이 정도의 편안함과 뭐 착화감이라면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신어도 큰 문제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뒤에서 봤을 땐 뭐 이런 느낌. 역시나 이 신발의 디자인 포인트는 검은색 그 tongue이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 가장 이쁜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이 모델에 대해서 조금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의 리뷰 중에 그레이 컬러의 에센셜즈 콜라보 척 칠십 리뷰가 있으니까 그 리뷰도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예, 실착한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조금 멀리서 봤을 때 느낌, 뒤에서 봤을 때 느낌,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느낌, 뭐 이런 느낌. 항상 그렇듯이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빨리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착샷까지 보고 오셨고요. 다른 부분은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사이즈 감에 있어서 저희가 이 신발이 컨버스가 아니었다면 조금 넉넉한 느낌을 주는 이 반업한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 신발이 컨버스고 이 신발의 컨셉이 뭐 일상생활을 하면서 편하게 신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봤을 때 저는 반업한 사이즈감이 저에게 너무나 편안한 느낌을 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 신발도 딱 맞게 일체감이 좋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신으시고 신발끈을 꽉 묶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무게감이 살짝 있긴 한데 정확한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백팔십 사이즈의 Fear of God Essentials 콜라보 척 칠십 하이의 무게는 사백구십삼 그램 나오네요. 네, 신발을 겉에서 봤을 때 갑피가 캔버스 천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가벼운 신발로 예상을 하실 수도 있지만 midsole이 굉장히 무거운 고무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거의 오백 그램에 육박하는 무게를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난 정말 가벼운 신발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부담스러운 무게로 느껴지실 수도 있으시겠네요. 조금 벗어난 얘기긴 하지만 무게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컨버스의 씨엑스 라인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Fear of God Essentials와 컨버스가 콜라보를 해서 나온 모델 척 칠십 하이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레이 컬러도 리뷰를 했기 때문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신발의 무게, 살짝 높은 가격, 신고 벗을 때의 어느 정도의 불편함, 이 부분들을 감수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은 저는 상당히 괜찮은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장소, 어떤 상황, 어떤 스타일의 신어도 굉장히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데일리로 신기에 괜찮은 신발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멋있는 재밌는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Fear of God.